오늘은 좀 어떠세요?
네, 목이 이제 조금 감기기가 좀 남아 있고요. 약간 헛기침이 조금 남아 있는 상태고요. 감기기는 거의 없어졌고, 약간 하품 나오고 나른하고요. 그 다음으로는 목하고 뒤쪽 어깨가 좀 많이 좀 아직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이 좀 치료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왼쪽만 그러신 거죠? 왼쪽 목하고 어깨.
예.
네, 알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척추를 좀 조절을 해가지고요. 그런 왼쪽 어깨나 목 아픈 거 통증, 그리고 또 감기 약간 남아있는 거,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주로 척추 쪽으로 침을 놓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소독을 좀 하고요. 일단 척추 정리는 이쪽 아래쪽에 있는 선골 쪽에 두 군데 혈자리를 통해 가지고 조절을 잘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끝부분이죠. 척추의 마지막 끝부분. 항상 하는 얘기가 시작과 끝이 좋으면 중간도 좋다고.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척추 바로 선골하고 연결 시작되는 부위에도 침을 하나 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쪽으로 올라가서요. 머리에도 여기도 시작하는 부위죠. 여기가. 그러니까 시작과 끝을 먼저 이렇게 자리를 잡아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목하고, 그 다음에 좌측이라고 그랬죠. 좌측 목하고 좌측 어깨가 좀 불편하다 그랬는데요. 그래도 양쪽을 다 같이 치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렇게 목주름이 있는 부위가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에 쉽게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양쪽을 다 같이 치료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하품이 잘 나는 문제는 콩팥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콩팥도 치료를 해드리고요. 그리고 원래 이제 간에 좀 문제가 있으시죠. 그래서 간에도 도움이 되는 자리에 침을 놔드립니다. 그리고 심장도 좀 강화를 해드리면 좀 도움이 되겠죠. 왼쪽 어깨하고 목이 좀 불편하신다고 했는데요. 거기에 풀어드리는 방법은 여기 발가락에서는 여기 세 번째하고 그리고 네 번째 발가락 사이 틈에다가 자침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뼈와 뼈 사이를 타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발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다 놓습니다. 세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다가 놓는 방법은 요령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뼈하고 뼈 사이에 쑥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
예, 그리고 손에서는요. 손에서도 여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다가 발가락하고 같은 요령입니다. 손가락 사이 뼈 사이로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하고, 여기 보이시죠? 세 번째하고 두 번째 손가락 사이로 침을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복부에서 중심을 좀 잡아주면은 온몸에 또 좋습니다. 그래서 배꼽 주변입니다. 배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근육들이 나눠져 있거든요. 복부 쪽이. 그래서 배꼽의 동서남북, 상하좌우를 이렇게 자침을 해주시면 몸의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목이 아직 좀 불편하시고 기침이 난다고 하셨기 때문에 목 아래에 있는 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혈자리에도 침을 놔드립니다. 이렇게 약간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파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마의 정 가운데 정도 되거든요. 이마에서 정 가운데 정도 되는 데에서 여기 인당이라는 혈자리입니다. 이쪽 방향으로 침을 꽂게 됩니다. 그러면은 목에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좀 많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.